여러분 안녕하세요. 제 채널 한야입니다. 이번에 제 마음에 걸린 일이 있어서 더 이상 못 참고 이 비디오를 찍는 거예요. 얼마 전에 이즈미르에서 지진 났었잖아요. 이즈미르에서 지진 났다고 기사들이 나왔었어요. 한국에서도. 그래서 네이버 들어갔더니 엄청 말도 안 되는 악플들이 있어가지고 이것에 대한 좀 얘기를 나누고 싶었어요. 일단은 얼마 전에 터키 대통령과 프랑스 대통령 사이에 무슨 문제가 있었잖아요. 근데 그 문제로 인해 터키 사람들도 욕 엄청 많이 먹었어요. 우리가 하는 말 아니고 대통령들끼리 싸우는 건데 터키 국민이 왜 욕 먹죠? 대통령이 뭐 잘못했거나 어떤 말을 했다고 본인이 그 사람이랑 같은 의견을 가지지 않으면 왜 그 나라의 국민들한테 욕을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마음에 너무 걸려서 얘기를 한번 하고 싶었어요. 프랑스에서 죽은 교수를 우리가 죽인 거 아니잖아요. 테러 단체가 죽였잖아요. 터키인들이 만든 테러 단체가 없어요. 사람은 죽었는데 안타깝죠. 그 사람 죽었다고 좋겠다는 것도 아니고 우리한테 왜 욕하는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이거를 인해 이 이즈미르에 있는 지진 그 뉴스 밑에 댓글들을 읽어볼게요. 남의 나라 침략해서 수많은 생명을 빼었다니 벌 받은 거임. 예수님이 믿지 않은 벌이다. 뭐 무슬림들이 프랑스 보고 알라를 목독했으니 죽여도 된다라고 망언을 퍼붓더니 알라가 반대로 터키를 공격했네. 알라도 무슬림들이 쓰레기라고 파악하신 듯 다른 나라 사람 칼로 목 자르고 다니더니만. 이슬람 국가는 지구상에 없어져야 한다. 알라가 구해주겠지? 나이스. 살인을 응원하니 저꼴나지. 프랑스 사람은 이슬람에 죽어도 된다고 그러더니 니네는 지진에 죽어도 되는 건가 봐. 형제 나라 아니다. 터키는 망했으면 좋겠다. 개쓸림. 터키 놈들이 전벌을 받았구나. 무슬림 테러를 당한 프랑스에게 위로는 못할망정 낙담을 퍼부니까 하늘이 노해서 터키 놈들에게 전발을 내린 거야. 이참에 이슬람들 다 죽었으면 점점. 이런 거, 이런 댓글이 많더라고요. 이슬람 혐오증은 왜 이렇게 심한 걸까요? 무슬림 테러 단체다. 뭐 테러 단체는 종교가 있어야 할까요? 이슬람이든 기독교든 테러 단체는 다 나쁜 거잖아요. 그건 종교로 뭔 상관일까요? 터키는 세속적인 나라지만 세속적인 나라 아니라도 사람이 믿는 종교에 따라 좋은 사람이다 나쁜 사람이다라고 할 순 없죠. 그 지진에서 아무 죄 없는 사람들이 노인들, 여자들, 남자들, 애기들, 애완동물들 죽었는데 뭐 이렇게 양심 없는 댓글들을 어떻게 하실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사람이 얼마나 멍청할까 이런 거 쓰려면. 너무 무식하고 양심 없는 것 같아요. 이런 거 볼 때는 정말 사람으로서 실망해요. 사람들한테.
며칠 동안 터키에 있는 사람들이 모두 다 숨을 참고 좋은 소식을 기다렸는데 이렇게 몇 시간 며칠 만에 구해준 사람들도 있었고 전국으로 다들 너무 슬펐었는데 이런 댓글들을 보면은 너무 짜증나고 너무 화나고 근데 무엇보다 너무 실망해요. 뭐 물론 좋은 댓글들도 있었지만 그냥 여러분들도 이런 댓글들을 보시면은 그냥 가만히 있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부탁을 하려고 지금 비디오예요. 하여튼 다들 좋은 하루 되세요. 여러분 다음 주에 봐요.